장민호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 현대사회는 많은 선택과 기회로 가득 차 있지만 결혼 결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장민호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는 항상 세련된 외모와 성공적인 커리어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의 결혼 결정은 깊은 이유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왜 장민호는 결혼을 결심했을까요? 자유롭고 화려한 독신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진정한 사랑, 가장 분명하고 중요한 이유는 사랑입니다. 장민호는 겉모습이나 화려한 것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이 평생 함께할 사람에게서 진정한 사랑을 찾았습니다. 장민호에게 사랑은 잠깐의 즐거움이 아니라 평생의 약속이며 기쁨과 슬픔 그리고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아내는 단지 삶의 동반자가 아니라 그가 평온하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랑은 장민호가 오랫동안 찾고 있었던 것이며 그가 찾았을 때 손을 놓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음. 사랑 외에도 장민호는 자신의 작은 가정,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는 성공적인 커리어와 명성을 가지고 있지만 언제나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모든 것을 나누고 싶고 함께 사랑과 정이 넘치는 환경을 만들어 아이들을 키우고 싶어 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은 개인적인 욕망뿐만 아니라 그가 지키고 싶고 만들어가고 싶은 중요한 가치입니다. 책임감과 성숙함. 장민호의 결혼 결정은 그가 얼마나 생각과 감정에서 성숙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에게 결혼은 단순한 감정적인 만족이 아니라 중요한 약속입니다. 결혼은 쉬운 결정이 아니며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정을 돌보고 지키는 일은 그가 기꺼이 맡고자 하는 의무입니다. 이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하며 그는 앞으로 좋은 남편과 아버지가 되기 위해 변화하고 성숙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 사랑 속에서 평온을 찾기. 바쁜 일정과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장민호는 사랑과 가정이 그에게 평온을 주는 곳임을 깨달았습니다. 일과 삶의 압박은 집에 돌아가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있을 때 느끼는 편안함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마음의 평온과 힘을 다시 얻고 외부 세계와 맞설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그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오. 안정된 미래를 만들고 싶음. 마지막으로 장민호가 결혼을 결심한 중요한 이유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긴 인생을 함께 살아가며 가족을 돌보고 커리어를 쌓는 기반이 됩니다.
아내와 함께라면 그는 삶의 여러 도전에 강하게 맞설 수 있을 것이라고 느낍니다. 결론적으로 장민호가 결혼을 결심한 이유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사랑, 책임감, 성숙함, 그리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단계이며 새로운 의미 있는 장을 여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